우와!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하세요? 저는 지금 대천에 열기 잡으러 와 있습니다. 저랑 함께 낚시하러 가시죠. 와, 또 카메라 설치하냐고 나만 못 잡았어. 열기 낚시 별거 없습니다. 바닥 찍고 이 미터 올리면 하나, 둘, 셋, 네 바퀴. 나 지금 바닥 찍자마자 뭐가 물었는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로드가 난리가 났죠? 로드 바닥 찍자마자 난리가 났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걷어야 돼? 아니면 기다려야 돼? 올리라 할 때까지, 포인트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나 지금 난리 났는데? 바닥 찍자마자 뭐가 물었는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로드가 난리가 났죠? 나 지금 뭔가 엄청 큰 게 문 것 같은데? 그냥 이렇게 들고 가만히 포인트만 지나가면 되나? 우와, 또 뭐가 물었어! 야, 뭐야! 나만 이상한 거 잡았어. 금어기 이거 놔줘야 돼요. 잘가 놀래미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이렇게 오징어 껴가지고 하고 있어요. 오징어. 아!
자, 바닥에서 한 이 미터의 어군 보여요.
와우. 한 마리 붙었고, 야! 후킹 해주고. 또 빠졌어. 이? 어, 두, 아, 진짜 또 온 것 같아. 빠졌다. 와, 오징어가 길어서 그런지 얘네들이 진짜 입질만 하고 안 걸리네. 끝에만 톡톡톡톡 건드리고 먹지를 못해. 어이구, 이거 봐. 에브리바디 히트.
여기 아파트 들어왔어. 계속 물어.
이야, 대박. 아, 나는 자꾸 한 마리만 물어. 이거 봐. 아니, 나는 후킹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 빠진 것 같아. 후킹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.
아, 맨 뒤에 줄 열 개다.
야, 나 물었어. 어, 나도, 나 놀래미가 문 것 같아. 이거.
구 단, 구 단 탔어, 구 단.
놀래미라는. 열기가 많은, 열기가 많은, 열기에 열기 아빠도 아파트먼트.
나도 한번 올려볼까? 어, 엄청 무거워! 야, 기대된다! 설마 나도 다섯 개 다 걸려있는 거 아니야?
아, 우리 소연, 소연 씨 한번 가자.
네. 알았어요.
봐봐, 몇 단 탔나?
잠깐만. 다섯 개 다 탔다. 어떤 얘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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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우와. 입질 왔구연. 난리 났구연. 난리 났는데? 나 이거 올려보고 싶어. 와, 또 무겁다. 이것도 막 다섯 마리 붙어있는 거 아니야? 대박. 대박 무거워. 어, 아까랑 느낌 비슷해. 대박. 생활낚시를 위해 태어난 자, 생활낚시를 점령한다. 낚시를 처음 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될 낚시가 하나 더 늘었어. 백조기, 쭈꾸미, 열기 끝. 꺽꺽. 그 앞에 무릎 꿇다.
이십육 미터권에 오군이 잔뜩 모여있네.
바닥에서 무는디?
바닥권, 바닥권으로 또 내려갔어.
그봐, 바닥이라니까?
내가 만일 열기였다면 오징어를 덥석 물겠소.
가수로 했었어야 되는데.
와우.
아이고, 내리자마자 아이고, 이거 뭐냐? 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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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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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는 도중에 엄청나게 묵직한 뭔가가 바닥도 못 찍었는데? 에? 어, 엄청 무거운데 이게 뭐지? 우와.
우리, 우리 손으로 하시는 분들 내가 참 안타깝네.
<laughs> 아니, 한참 가봐도 올라오질 않아. 와, 근데 잘 나온다. 와, 여기 사이즈 엄청 좋아. 와, 여기 사이즈 엄청 좋아. 와, 대박. 야, 와, 여기 사이즈 자체가 달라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짱 크죠? 와, 포인트 이동하니까 지금 엄청 큰 열기들 나오고 있어. 와, 와, 수심 칠십 미터권. 어, 어. 우와! 아, 누가 이거 감아주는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. 감아주는 알바. 와, 전동릴 부럽다.
아, 열기! 열기에 열기가 뜨거워. 이 초보자분들이 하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이 넣으면 나와, 넣으면. 다른 기술이 필요 없어요. 그냥 내리고 <laughs> 걷고 내리고 걷기만 하면 돼. 참. 야, 이번 자 볼락 어딨어? 볼락 전문가. 야, 뭐 먹었냐 걔?
누나 고기.
어, 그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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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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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, 진짜 보람없게.
사모님 무게감 없으신가 보네요.
아이, 나도 오징어 새로 달아볼까? 우리 오징어 가진 거 저게 다지? 야, 아꼈어. 열기 잡고 효도할래요. 반찬 효도 낚시 효도해요. 바닥 안 찍어도 나와요. 내리는 와중에 막 덤벼요. 야, 야, 시마리 시마리 세 마리 열기. 우와! 아, 야! 야! 이번엔 다섯 마리! 왔다 왔다 오기 시작했다. 이렇게 입질이 오면 한번 감아주고요, 기다려주고요. 기다려줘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수심이 워낙 깊어가지고 한두 마리만 붙었을 때 감으면은 팔 아프고 아깝잖아요. 조금 기다렸다가 다섯 개 채비에 다 붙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고 있어요. 근데 왠지 털릴 것 같기도 해서 자, 요 정도만 하고 감아볼게요. 야! 그래도 세 마리! 세 마리 못했지? 자, 걷지 말고 한 번에 쭉 흘린 다음에 한 번에 걷기로 약속했어요. 마지막이니까 바닥부터 이렇게 천천히 다 훑어야겠다.
싶은데 형 올리고 싶지 않아요?
나도 올리고 싶은데.
이거 올리 안 올리면 떨어질 것 같은데?
야, 맘 단디 먹어. 올리지 말라고. 큰 거 잡고 싶다. 큰 거. 큰 거. 큰 거. 마지막으로 큰 거. 그게 네 실력이야. 멸치 같은 것.
근데 나는 꼭 이러더라고. 기다리면은 하나밖에 안 나오래.
멸치에게 무릎 꿇는 자.
멸치 달고 내려야지.
아, 오.
에이. 자, 저는 오늘 이렇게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